쇼핑마스터입니다. 아직 구매하지 마세요. 쿠폰 정보, 타임 세일, 이벤트 정보 찾아서 알려드릴게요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 오 위입니다. 고디바 클래식 골드 컬렉션 초콜릿 세트는 다양한 맛과 고급스러운 패키지로 특별한 순간을 더욱 빛내줄 완벽한 선물입니다. 풍부한 맛과 부드러운 텍스처가 매력적이며 수험생이나 연인에게 안성맞춤입니다. 사 위입니다. 고디바 레전데어 트뤼프 초콜릿 세트는 고급스러운 맛과 포장이 매력적인 상품입니다. 빠른 배송과 다양한 맛으로 특별한 날 선물하기에 적합합니다. 초콜릿 덕후에게 완벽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. 삼 위입니다. 고디바 다크 초콜릿은 깊은 맛과 고급스러운 포장이 특징입니다. 다양한 종류를 선택할 수 있어 선물하기에도 좋고 맛과 품질 모두에 매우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. 이 위입니다. 고급스러운 드림미당 고디바 메르시 초콜릿 세트는 다양한 맛과 품질로 특별한 선물에 딱입니다. 품절될 정도로 인기 있는 이 제품으로 사랑하는 이에게 행복을 전하세요. 일 위입니다. 고디바 클래식 골드 컬렉션 초콜릿 십이 종 세트는 고급스러운 포장과 진한 맛으로 특별한 날의 완벽한 선물입니다. 주말 모임이나 기념일에 사랑받는 제품이에요.